리버풀 캡틴 버질 반 다이크가 위르겐 클롭 감독 앞에서 어린아이가 됐다. 리버풀은 19일 현지 시간 영국 리버풀 안필드에서 열린 울버햄튼 원더러스와 2023-24 프리미어리그 최종전 홈경기에서 2대0으로 승리했다. 이로써 리버풀은 맨체스터 시티, 아스널에 이은 3위를 확정지었고 경기 후 이별이 예정된 선수 및 코칭 스태프와 작별 인사를 가지며 시즌을 끝마쳤다. 훈훈한 분위기 속 고별식이 진행되는 와중 주장단 반다이크와 알렉산더 아놀드가 눈물을 참지 못하는 모습으로 안타까움을 자아내기도 했다. 특히 반다이크는 경기 종료 휘슬이 울린 직후에도 클롭 품에 안겨 한참을 떠나지 않았다. 두 사람은 꼭 껴안고 지난 세월을 추억하며 눈물을 삼켰다. 클롭은 중위권 팀 센터백 반다이크를 발굴해 발롱도르 도전자이자 역대 최고의 수비수 중 한 명으로 만든 장본인이다. 함께 합작한 우승 트로피만 무려 8개에 달할 정도다. 반다이크가 2021 시즌 조던 픽포드의 무리한 태클로 십자인대가 파열됐을 때도 클롭은 재계약 서류를 건넸다. 많은 선수가 장기 부상 후 몸 상태를 쉽사리 되찾지 못하는 걸 감안하면 무한한 신뢰를 보내주겠다는 것이나 마찬가지였다. 마치 아빠 같은 클롭 앞에서 어린아이로 잠시 변했던 반다이크는 경기 후 영국 매체 스카이스포츠와 인터뷰를 통해 어떤 말조차 꺼내기 어렵다. 만감이 교차한다며 클롭은 자신이 받는 모든 사랑을 누릴 자격이 있다. 이별은 힘들지만 인생은 계속되기 마련이라고 밝혔다. 일부 현지 팬들은 클롭과 반 다이크의 남자다운 포옹이 2010년 인테르를 떠날 당시 조세 무리뉴 감독과 마르코 마테라치의 브로맨스를 연상케 한다며 눈물을 훔치기도 했다. SNS 상에는 무리뉴와 마테라치가 떠올라 나도 같이 울었다. 반다이크에게 클롭은 평생의 은사 등 각양각색의 반응이 줄을 이었다.